안녕하세요.
이거 안, 안 끝나.
와, 멋있다. 이야.
그냥 막 좀 당황한 듯한 모습 보이면 먹자. 개맛있겠다.
응.
내 거야.
아니, 내 거. 그럼 이거 재영이랑 채림이 먹으라 하자.
좀 뭐, 좀 먹어. 이건 뭐야?
이거 자몽 아니야?
아, 난 자몽 좋아.
아, 그래? 난 파스타 좋아하는데 뭐.
나도 파스타 좋아해. 맞아.
연습을 통해 한다고? 어? 연습을 통해서 감각을 익히는 거라고. 절대 타고난 게 없어.
오늘은 내가 현모 양아치.
정말 양아치.
오늘은 내가 현모 양아치.
내가 털을 이렇게 다 떼가지고 접어놓으면 뭐하니. 이 새끼 거 올라가가지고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서 어? 묶고 자고 묶고 자고 일도 안 해!
어, 예뻐.
우리 바다는 이모들만 왔다 가면 되게 잘 자.
머리, 머리, 배, 머리, 어깨.
여기가 여기가 바로 건부 키즈방인가? 위요?
위.
야, 니 그거 알아?
생기고 있긴 해요.
제발 좀 음,
쟤도 찍어줘.
네?
저렴하게 많이 진행해 주세요.
많이 저- 저렴합니다.
더 저렴하게 조금이라도 계속 깎아주세요.
어.
연말에 보너스.
야, 야, 뭘 봐? 뭘 보냐고.
가족이에요. 안녕하세요. 솔라입니다.
쿠바 통계청에 따르면 쿠바 지난해 관광산업 규모는
승차권에 문제가 있을 경우 창구로 문의해 주십시오.
이게 최고 아니야. 몸이란 건 마음이 가야 몸도 가는 거야. 절대 몸부터 오지는 않아.
크로아상 붕어빵.
이건 뭔데?
아. 와우.
그 체에다 다시 기름을 좀 빼야 될까요, 그죠?
응.
빨리 빨리 오시라고요.
빠른 걸음이잖아요. 빠른 걸음이었다고요. 아, 추워.
혈장이라는 선생님은 아예 사무실 안 계신 오는 데 있다. 나는 같이 모이는 줄 알았어. 당기세요.
아, 안녕하세요.
둘, 셋, 짠.
어이구.
오이? 먹어도 되겠어? 안 먹으려고. 나 소스만 먹을래.
너는 그런지 몰라도.
갈 거야.
어, 예.
아니 본인이 삽질을 했어?
보잉.
그냥 잔디만 기계만 이렇게 몰고 다녔잖아 앉아서. 우리는 사진 막 사진 찍으면서 막 열살 동안 거의 걸림돌로도 막 이렇게 해갖고
내 돈 주고 절대 안 사지만 뺏어 먹으면 맛있는 젤리.
야, 너 지금 나 찍냐고?
했어.
있는 기분 몰라서 하지 마.
그래갖고 바꿔진 게 한 두 가지 있어.
옴뇸뇸뇸뇸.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먹고 잘했다
아, 너무 잠 오는데.
난 그렇게 바꿔.
아니,
하지만 놀고 싶고.
잠이
잠은
어느 걸 찍어
오는
오고.
눌러야지 씨발 중고까지
잠이 오는 와중에 내가 찍은
시간은 아깝고.
안 되지.
근데 임채림은 화전을 찢었고. 그걸 놓치지
그리고 내가 일 못하는 것도
어
않았고.
아니었어.
짜증나.
내가 일 못하는 건 아니었어.
부추 하나도 없어.
다 마음에 가끔씩
내가 더 크지롱.
왜 나 왼손으로
기계 몰다가 어디
<laughs>
잘하지 않아?
잔디에 빠져갖고 비 오는
네 왼손이야 그거?
어.
다음 날이라고 진흙탕에
못 느꼈어.
맞아.
아, 열받아.
빠져버려갖고 바퀴 빠져버려갖고 거기가 완전 맨홀
간장 줄게.
간장도 나눠 먹는 사이.
싱크홀이라 그렇게 됐어.
그래, 이게 찐 친구야 임마.
아 씨발
인신무한해.
그래.
와.
씨발 잔디 그만 써.
야.
맨날 그만 말하고 짜증이 나고 <laughs> 짜증이 나고.
한 열 시, 열 시 반, 열한 시 이래 되면 내가 안 가잖아.
만져줄 거야? 하지마. 이름 뭐야? 이름 뭐였죠?
인강이.
인간.
같이 보였나?
음, 맛있겠다. 이건 누구 거임?
내 거.
모임.
이게 뭐야?
내 거임.
뭔데 이거?
그냥 딸기 스무디.
그럼 이거.
빨리 마셔.
어? 안 먹는 애들이.
독하다 독해.
어. 야, 이거 찍어줘.
찍어줘? 너 얼굴 나와도 돼?
아니 아니 이거 말이야.
절명이 나오긴 해.
나도 너무 더웠나 봐.
원래는 저기 올라갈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아.
너무 넘어가.
야, 이거.
아, 고민돼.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터키를 좋아하신다는 걸 잘 알고 터키는 우리 한국인분들이 사랑하는 여행지에 분명히 아마 팀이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시국에
다 필요 없어.
터키가 세네 시간에 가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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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